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민수기 삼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자의 기업 상속 규례를 보완하여 재차 가르쳐 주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민수기의 마지막 장인 삼십육 장은 므낫세 지파의 수령들이 나와 여자의 기업 상속 규례의 문제점을 건의하고 하나님께서 이를 보완해 주시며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실 영원한 기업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하며 반역하고 징계를 받고 연단받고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회복의 마지막 모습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절대 포기하지 않으려는 모습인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미 가나안 땅을 차지했다는 전제하에 그 기업에 대해 논의하고 있는 것 자체가 가나안 정복을 포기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 했던 출애굽 일 세대와 큰 차이를 보이며 회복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므낫세 지파 족장들은 이십칠 장에서 므낫세 지파인 슬로브핫이 아들이 없어 그의 딸들이 기업을 받을 수 있게 해주셨던 규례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반역한 죄로 인해 광야에서 사십 년간 연단받은 출애굽 일 세대였지만 고라 일당의 반역 등에 동참하지 않고 광야의 연단 속에서 죄를 깨닫고 회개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없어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받지 못하자 그 딸들이 항의했었습니다.
딸들은 단순히 부동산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을 얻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제사장 나라의 일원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기를 구했던 것입니다. 딸들의 이러한 믿음의 요청으로 하나님은 아들이 없는 경우 딸들이 기업을 대신받아 아버지의 이름이 제사장 나라 가운데 유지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므낫세 지파의 수령들이 이 규례의 문제점을 건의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사 절입니다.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므낫세 지파의 수령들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하게 되면 그 기업은 남자 지파의 소유가 되어 므낫세 지파의 기업이 줄어들게 된다는 문제를 건의하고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결혼하면 여자의 소유와 권리는 남편과 그가 속한 지파로 귀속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받은 아버지의 기업은 다른 지파에 속한 남편의 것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제비 뽑아 하나님께서 직접 므낫세 지파에게 주신 기업의 일부가 다른 지파의 소유가 되는 심각한 문제가 야기되는 것입니다. 므낫세 지파의 수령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제비 뽑아주시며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도록 주신 기업을 지키기 위해 이 문제를 모세에게 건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 절을 보면 희년을 당하면 슬로브핫의 딸들의 기업이 완전히 남편 지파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희년이 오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번역되어 보이지만 원어를 직역하면 희년이 와도 슬로브핫의 딸들이 결혼하며 가져간 기업을 되찾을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희년은 칠 년째에 갖는 안식년을 일곱 번 보낸 후 오십 년째 갖는 날로 종이 되었던 이스라엘 사람은 자유를 얻고 팔렸던 기업은 원래 가족과 지파로 무조건 환원되게 하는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피한 상황에 노예가 되거나 기업을 팔았어도 희년을 통해 각 지파와 가족에게 주신 기업이 영원히 보존되도록 조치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해서 가져간 기업은 상속자가 계속 다른 지파에 있기 때문에 희년이 되어도 되찾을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기업을 생명처럼 여기는 자들에게는 매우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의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므낫세 지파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생명처럼 여기며 건의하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 분명 보완이 필요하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므낫세 지파 안에서만 시집가야 한다는 규례를 전해줬습니다. 그렇게 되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받은 기업이 남편에게 귀속되더라도 여전히 므낫세 지파의 기업으로 남게 되기 때문에 지파가 기업을 잃는 문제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므낫세 지파 중 누구도 거룩한 제사장 나라에서 배제되지 않아도 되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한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자들에게 언제나 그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하나님은 이 문제를 슬로브핫의 딸들만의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 딸들이 기업을 받을 경우의 문제라 여기시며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 안에서 시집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이 문제로 인해 기업을 잃는 일이 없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제비 뽑아 직접 각 지파에게 주신 기업을 유지하고 그들이 그 기업을 소중히 여기며 거룩한 제사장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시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슬로브핫의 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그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녀들도 육신적인 생각으로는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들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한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서 열방의 진리의 빛을 비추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육신의 필요를 내려놓고 기쁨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행위로 인해 므낫세 지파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결혼으로도 기업을 잃지 않고 온전히 그 기업을 이어갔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포함해 앞서 가르쳐 주셨던 모든 규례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셨던 계명과 규례임을 강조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곧 정복해야 할 여리고성의 맞은편에서 아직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했음에도 믿음으로 이미 가나안을 취하며 그곳에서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서 믿고 따라야 할 계명과 규례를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연단받아 거룩한 제사장 나라의 중심을 가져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곳에서 진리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며 열방에 진리의 빛을 비출 수 있도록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교훈받아 지금 나의 중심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생명처럼 여겼던 므낫세 지파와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거룩한 제사장 나라의 백성인 그리스도인으로서 열방의 진리의 빛을 비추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